자, 그러면 사연 읽어주시겠어요?
네, 트래블러 나그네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 가지 버킷리스트를 꿈꾸며 살아가고 있는 청년입니다. 요즘 시기가 시기인지라 집에서만 있어서 그런지 버킷리스트가 더 늘은 것 같아요. 일단 처음으로는 세계 일주를 하면서 여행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냥 여행 영상이 아닌 그 나라들만의 특징을 살려서 조금 퀄리티 있는 영상들을 만들어 보고 싶고, 너튜브에 흥창 금손 남친, 어, 여행 영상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나중에 여자친구와 함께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제가 영상을 찍고 싶은 곳이 여러 나라가 있는데 우유니 사막, 아이슬란드의 오로라, 그리스의 산토리니, 그리고 유럽은 꼭 가서 찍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두, 또 두 번째로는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데 이피엘 경기 직관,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을 보는 것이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예요.
음.
엠씨분들은 여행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신다면 여행지 중에서 이것은 꼭 가봐야 한다, 추천해 주시고 싶은 나라나 가보고 싶은 나라가 있으신가요? 라고 하셨습니다.
와, 저는 이 사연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써서 보내주셨어요.
오, 어떤 거죠, 그게?
<laughs> 어, 일단은 여행 영상, 영상 찍는 거 좋아하시고 또 유럽 좋아하시는 거, 저도 한동안 유럽병에 걸렸었어서 <laughs> 유럽 다녀오셨죠?
아, 저 유럽 다니고, 아, 유럽에서 옛날에 유학생활도 하셨잖아요.
<laughs> 유럽병, <laughs> 유럽병 있으시고, 음, 또 제일 중요한 거 이피엘 프리미어리그를 좋아하시나 봐요. 저도 아시다시피
아, 맞다. 손흥민, 손흥민 선수 광팬이십니다.
네, 흥민아 보고 있니?
<laughs>
<laughs> 내가 비록 한 살 많지만 너라고 불러도 돼.
아, 그, 흥민군한테 한번 뭐 화이팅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고.
아, 소, 손흥민 선수 제가 정말 팬입니다. 오늘 기사 보니까 뭐 그 훈련 받고 나오셨다고 하셨는데 <laughs> 군대 그 기초훈련 그거 받으셨다고 하시는데 파이팅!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뭐 가고 싶으신 나라 같은 거 있으신가요?
저는 이, 어, 여행 좋아해가지고 자주 갔었는데 확실히 이제 살아갈수록 <laughs> 여행을 갈 수 있는 상황들이 되게 제약이 많더라고요. 환경적인 제약이. 그래서 지금은 잘 못 가고 있는데 만약에 이번에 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 있다면 남미 쪽 가보고 싶어요.
나 남미 쪽?
페루, 어, 페루나 칠레 이런 쪽?
페루나 칠레 어째서죠?
아, 저도 여기처럼 별 보러 가고 싶어요.
별?
네, 칠레에 되게 유명한 별 보는 데 있는 걸로 알고 또 그 페루는 마추픽추?
아,
거기 뭔지 아시죠? 세계문화유산.
들어본 적은 있습니다. 가본 적은 없지만.
거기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 영경자매님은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더 들기 전에.
어, 제약이 많아진다 이거죠. 그래서 조금, 어, 상황이 기회가 온다면 좀 무리를 해서라도 가는 걸 추천드려요.
아, 그렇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여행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얼마 전에 유럽 다녀오셨잖아요.
그것은 이제 제가 미술 쪽을 배우고 있는데 부모님이 미술을 한다면은 꼭 한 번쯤은 가봐야 될 나라라고 하셔가지고 재작년에는 이탈리아를 가봤고 작년에는 프랑스와 영국을 가봤는데, 네, 아무튼 이번에 영국에 가가지고 제 꿈을 찾았어요.
<laughs> 네. 음, 음,
내셔널 포트레이트 갤러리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정말 초상화만 전문적으로 어, 전시되어 있는 그런 세계 유일하다고 할 수 있는 제일 유명한 어, 갤러리거든요.
네. 어, 음,
예, 거기 가보시, 거기 가가지고 예, 초상화로서의 꿈, 그리고 거기 매년 거기서 대회가 열리는데 거기 대회를 열어가지고 거기서 상금을 따고 그 딴 상금으로 십일조를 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음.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이거 다 녹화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멋진 꿈을 가지고 계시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십일조를 위한, 십일조를 위해.
네, 십일조, 십일조를 위해 예, 한번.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사연 한번 가주시겠어요?
네, 어, 이분은 그 닉네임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땡땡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세상에 아름답지 않은 자연 경관은 없다고 하지만 개인적으로 스위스의 자연 경관과 극지방의 오로라가 가장 아름다운 자연 경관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스위스 또는 극지방 유럽 지역에서 자연 경관을 충분히 즐기고 오는 게 버킷리스트입니다. 비용과 제 수입 사이의 격차로 인해 버킷리스트가 되었네요. 어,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 개인적으로 이 마지막이 가장 와닿네요. 비용과 제 수입 사이의 <laughs> 격차로 인해 다시 꿈으로 남게 되는 게 <laughs> 버킷리스트죠.
그렇죠. 우리 청년들이 여행을 가기 위해 이제 넘어야 될 관문이죠.
이 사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사연이 첫 번째 사연과 같이 이제 유럽 여행, 저희 청년부 지체들이 이제 유럽 여행에 대해 관심이 되게 많은 것 같고, 또 이제 비용과 경제적 제약, 뭐 시간적 제약에 걸림돌이 되는 것 같은데, 네, 굉장히 마음에 와닿아요.
네. 음.
저 역시 뭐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대놓고 보내주기 전까지는 정말 꿈도 못 꿨던 유럽 여행이고, 네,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감사하죠, 진짜.
유럽 여행, 어, 한 번쯤 가봐야 될 것 같고, 네.
네, 진짜 유럽은 꼭 가봐야 한다고 저도 추천드리고요. 또 개인적으로 유럽도 좋지만 지금 뭐 이런 사연, 고민 사연처럼 상황이 안 된다면 가까운데 그냥 여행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여기서 한두 시간 거리? 잠깐 잠깐 바람 쐬러 갔다 오는 것도 사실 따지자면 여행이죠.
네, 맞아요.
음.
뭐 저희 벗어나가지고, 예, 새로운 것도 보는 것.
네. 그런 것도 꼭 유럽 지역에 이렇게 막, 물론 꿈을 꾸는 건 좋고 유럽은 정말 훌륭합니다. <laughs> 그렇지만 뭐 상황이 안 되고 그런 여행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면 저는 가까운 데도 되게 추천드립니다.
아, 되게 영경자매님 되게 현실적이고 되게 실행 가능성 있는 그런 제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우리 예흔공동체 여러분들도 다 여행을 좋아하시는데 한번 다 같이 여행 가보는 건 어떨까요?
네, 저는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언제쯤 갈 수 있을까요? 어, 그리고 여기 사연이 조금 더 있는데요.
아, 뭐죠? 예, 읽어주시겠어요?
어, 제가 마저 읽을까요?
네.
그리고 아직 이야기가 더 남았어요. 들어봐 주세요. 중요한가 봐요. 스위스 또는 극지방 유럽 지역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고 싶다는 이야기도 해주셨네요. 아, 어, 그리고 또 귀여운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고 하시네요. 칸초처럼 귀여운 개를 키우고 싶은데 아직은 개를 케어해줄 여력이 안 돼서 버킷리스트라고. 아, 칸초. 강아지 좋아하시나요?
아, 저 되게 싫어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 제가 원래 되게 좋아했는데, 제가 예전에 하와이에서 칠 년 살았거든요.
<laughs> 전 진짜 저 완전 반대야, 우리. <laughs> 네.
거기서 가- 강아지 다섯 마리 밤에 들어올 때마다 너무 지저대가지고 밤에 어디서 나가서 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되게 모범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저는 요새 가장 부러운 사람이 댕댕이 데리고 산책하시는 분들. 네, 진짜 부러워요.
아,
산책은 할 수 있지만 강아지는 없다는 거. 혹시 오빠는 버킷리스트 있으세요?
네.
음.
버킷리스트요. 아, 저는 그림대회에서 우승하는 거?
아, 그래서 십일조를 하는 거까지.
십일조를 하고, 아, 일단 십일조는 이제 그거는 이제 그냥 따라오는 거고요. 음. 우승을 해가지고, 어, 사람들이 좀 더 제 그림에 관심을 갖게 되면은 성경에 있는 스토리들을 그려보고 싶어요.
오, 음. 성경의 스토리를 잘 알아야죠, 먼저.
그쵸?
<laughs>
그렇습니다. 대우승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 양경자매님께서는 버킷리스트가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되게 많은데, 저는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해서 탄탄한 몸매를 만든 다음에 바디 프로필 사진을 찍고 싶어요. <laughs> 하면 안 돼?
바디 프로필 사진, 아, 그래도 영.
응. 그런, 그러니까 건강한 몸매를 만들어서 되게 그 인생에서 젊고 예쁠 때, 네, 최선을 다해서 운동해서 바디 프로필 사진 찍고 싶고, 또 하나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생각했던 건데, 저는 꼭 동화책을 쓰고 싶어요. 그림도 제가 그리고 글도 제가 쓰고, 그거는 네, 옛날부터 너무 하고 싶었던 것 중 하나예요.
오. 그럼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크리스찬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그런 동화를 그리실 건가요?
뭐 그런 것도 좋지만 <laughs> 그런 것도 좋지만 되게 그림 그리고 글 쓰는 거 좋아해서 그런 거 한번 남겨보고 싶어요.
여담이지만 예전에 영경자매님 어렸을 때 사진을 제가 봤는데 지금도 무척 아름다우시지만은 어, 굉장히 아름다우셨거든요.
어? 제 어린 사진이 유출되나요?
어, 직접 보여주셨죠.
아, 고 어린 시절.
<laughs> 네, 되게 운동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 모습을 다시 재현하면서 남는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살이 너무 쪘다는 얘기죠?
그리고 예, 동화책 쓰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진짜 꿈도 못 꾸고 되게 해봤거든요. 저는 지금 미술학교를 다니는데 어, 굉장히 힘듭니다.
음.
근데 역시 어린이에 대한, 어린아이들에 대한 마음이 없으면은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영자매님의 그 어린아이들에 대한 그 사랑과 마음, 그리고 또 그림 실력도 있으시거든요.
부끄럽네요, 갑자기. <laughs> 부끄럽네요. 그림 잘 그리시잖아요.
지금 쓰리디 작업하시지만은, 아, 영자매님 지금 쓰리디 작업하셔가지고,
칭찬과 사랑이 가득한 예흔 공동체.
네, 그 동화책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네, 그럼 십일 조 기대하겠습니다.
아, 십일 조. 오늘도 자신만의 버킷리스트 사연을 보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오늘 아쉽게도 이제 사연이 마지막 주예요. 어, 영자매님 어떻게 아쉽지 않으세요?
네, 저는 너무 재밌게 보고 있던 코너였었어가지고 정말 아쉽고, 음, 네, 그동안 제가 보내드렸던 사연이 다 없어지는 것만 같아서 <laughs> 너무 슬프네요.
새로운 코너로 다음 주에 찾아뵐 건데요.
음.
어, 많은 관심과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희 예흔청년부가 아직 애칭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로 이제 저희 애칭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증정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음. 나도 보내야겠다.
네, 저도 보내겠습니다.
<laughs>
선물 기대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 토요일 아홉 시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